아침 공복 커피, 중장년 건강에 치명적. 지금 당장 바꿔야 할 습관. 아침 공복에 커피 한 잔 습관처럼 드시는 분 많으시죠? 특히 바쁘게 하루를 시작하는 분들은 식사는 건너뛰고 커피부터 찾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중장년층이라면 이 습관 생각보다 훨씬 위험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왜 아침 공복 커피가 우리 몸에 좋지 않은지, 그리고 어떻게 바꾸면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커피를 마실 때 가장 먼저 주목해야 할 건 카페인입니다. 카페인은 뇌를 자극해 졸음을 쫓고 집중력을 높여주지만 공복 상태에서는 그 자극이 너무 강하게 작용합니다. 특히 사십 대 이후의 몸은 젊을 때보다 장기와 호르몬 조절 기능이 약해지기 때문에 과도한 카페인 자극에 훨씬 민감하게 반응하죠. 첫 번째 문제는 위장입니다. 공복 상태에서 커피를 마시면 카페인이 위산 분비를 촉진합니다. 원래 위산은 음식물을 소화하는 데 꼭 필요하지만 음식이 없는 상태에서 위산이 과도하게 분비되면 위벽을 직접 자극합니다. 이 자극이 반복되면 속쓰림, 역류성 식도염, 위염 같은 위장 질환이 생기기 쉬워집니다. 특히 위장이 약하거나 과거 위염을 앓았던 분이라면 피해가 더 큽니다. 두 번째는 호르몬의 문제입니다. 아침에 공복 커피를 마시면 부신 피질이 자극돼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코르티솔은 스트레스 호르몬이라고도 불리는데 적당하면 몸의 각성을 돕지만 과도하면 혈당과 혈압을 높이고 심장 박동을 빠르게 만듭니다. 젊은 사람은 이런 변화에 어느 정도 버틸 수 있지만 중장년층은 혈압 조절 능력이 떨어져 심장의 부담이 커집니다. 고혈압이나 부정맥이 있다면 위험은 더 커집니다. 세 번째 문제는 혈당 조절입니다. 코르티솔이 많이 분비되면 혈당이 갑자기 올라가고 그 뒤에는 급격히 떨어집니다. 이 과정에서 피로감, 두통, 어지럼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당뇨 전단계나 인슐린 저항성이 있는 분은 이런 혈당 변동이 장기적으로 당뇨 발병 위험을 높입니다. 그렇다면 커피를 아예 끊어야 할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커피 자체에는 항산화 성분과 대사 촉진 효과가 있어 올바르게 마시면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언제 어떻게 마시느냐입니다. 첫 번째 원칙은 식사 후 마시는 것입니다. 특히 아침에는 단백질이나 지방이 포함된 식사를 먼저 하고 한 시간 정도 뒤에 커피를 마시면 위 자극을 줄이고 카페인 흡수도 완만해집니다. 예를 들어 계란, 견과류, 치즈, 아보카도 같은 음식과 함께라면 좋습니다.
두 번째는 하루 카페인 총량을 조절하는 것입니다. 건강한 성인의 카페인 권장량은 하루 사백 밀리리터 이하, 커피로는 약 세, 네 잔에 해당합니다. 하지만 오십 대 이상은 카페인 대사 속도가 느려지므로 두 잔 이하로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오후 늦게 마시면 수면의 질이 떨어질 수 있으니 오전과 점심 사이에 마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세 번째는 커피 종류를 선택하는 방법입니다. 공복 커피의 자극을 줄이려면 산미가 강한 원두보다는 부드럽고 중배전 이상의 원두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설탕과 시럽을 많이 넣는 라떼나 카푸치노보다 블랙커피나 아메리카노가 건강에는 유리합니다. 단 위가 약하다면 우유나 식물성 우유를 소량 곁들이는 것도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커피를 마시는 시간과 방법을 바꾸는 것은 단순한 습관의 변화 같지만 혈압과 혈당, 위 건강을 지키는 데 큰 차이를 만듭니다. 특히 고혈압, 위장질환, 당뇨 전 단계가 있는 분이라면 이 작은 습관 하나가 장기적인 건강을 좌우할 수 있습니다. 형님, 누님, 아침 공복 커피 잠깐의 각성을 위해 선택한 습관이 오히려 하루를 더 힘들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는 식사를 먼저 하고 천천히 즐기는 커피 시간을 가져보세요. 몸은 물론 마음까지 더 편안해질 것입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